안녕하세요. 하루에 딱 하나씩 섭취하는 비즈니스 문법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문제풀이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문제 역시도 저희 매일 하는 거 있죠. 빈칸 앞뒤로 이제 동사가 몇 개가 나오는지를 살펴보신 다음에 해당 문제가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빈칸 앞을 살펴보니까 여기 will이라는 조동사와 arrive라는 일반 동사가 합쳐서 나왔습니다. 빈칸 뒤를 살펴보면 음, 따로 동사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아, 해당 문제는 접속사에 관한 문제는 아니겠구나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해석을 해보면 The marketing manager, 영업부장은 will arrive in Seoul, 어, 서울에 도착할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arrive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바로 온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전치사 in이 붙어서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 arrive가 이제 도착하다라는 이 자동사인데 뭐 같은 뜻이지만 타동사로 쓰이는 reach라는 도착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럴 경우에는 어, 전치사 in이 없이 바로 이제 Seoul 이렇게 목적어로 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시 해석으로 돌아가서 this coming Monday, 어, 오는 월요일, 빈칸 그리고 세븐 피엠 일곱 시에 in order to inspect the company. In order to는 여기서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거는 to와 같기 때문에 바로 여기 보시면 동사원 inspect라는 이제 동사 원형 형태가 왔습니다. inspect the company, 그러니까 회사를 검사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쭉 해석을 해보면 영업부장이 회사를 검, 검, 이제 뭐 검수하기 위해서 오는 월요일 일곱 시에 서울에 도착할 것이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단서는 이 세븐 피엠인데 이 저녁 일곱 시 시간 앞에 올 수 있는 전치사가 무엇인지를 찾아주시면 정답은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A, B, C, D 중에서 시간과 함께 쓸 수 있는 전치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D, at이 됩니다. 그 밖에 어, 연도나 날짜, 요일 등의 그 앞에 사용되는 전치사는 제가 따로 댓글을 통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